네, 안녕하세요. 최우성 강사입니다. ITQ 한글 이천십 버전 이 번 문제 표 작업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출력 형태에 나와 있는 이것을 저희가 우리가 작업을 하셔야 돼요. 완성을 시켜야 되고요. 일단 예, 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예, 말씀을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표를 그려야 되는데 표를 그리실 때 예, 참고로요, 이 가로를 한글에서는 줄이라고 합니다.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이고요. 이 세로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이 되겠네요. 그래서 다섯 줄, 여섯 칸을 그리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표 위에 있는 이 부분을 우리가 표나 그림에 들어가는 제목, 예, 캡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캡션을 예, 따로 별도로 쓰시면 안 되고 캡션을 이용해서 예, 글씨를 입력을 해 주셔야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선 모양도 하셔야 되고 글꼴 조정하는 것도 하시고, 예, 그리고 이제 정렬도 하셔야 되고요. 색깔도 집어넣고, 예, 합계를 여기다가 구해야 되고요. 대각선도 집어넣고 그렇게 하는 작업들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지시사항대로 좀 그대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표 작업을 하실 때는 예, 입력에 표에 가서 요걸 작업을 하셔도 되고요. 예, 만약에 탭 메뉴를 쓰시겠다 그럼 요거 작업을 여기를 누르셔도 됩니다. 근데 요렇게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요거 이용하지 말고 요걸 꼭 누르던지, 예, 요것을 누르시던지, 예, 그래서 다섯 줄 여섯 칸, 항상 다섯 줄 여섯 칸이에요. 그리고 예, 글자처럼 취급을 좀 해서 그려야 되기 때문에 체크가 돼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체크가 안 돼 있으면 본인이 체크를 좀 해주세요. 아시겠어요? 예, 이렇게 해서 만들기를 하시면 딱 들어갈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연락에 입력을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입력을 제가 열심히 좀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예, 셀블록을 좀 설명을 드려야 돼요. 글꼴이나 크기 조정하거나 선 모양을 할 때 또는 색깔을 집어넣을 때 셀블록을 해야 되니까 하나의 셀만 블록을 하겠다. 그러면 요거 사각형을 우리가 셀이라고 하거든요. 아무 곳이나 찍고 에프오를 한번 눌러주면 한 개의 셀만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알아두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두 개 이상을 해야겠다 그러면 에프오를 두 번 누르고 예, 방향키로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또는 이렇게 열심히 알려줘도 이제 I자가 됐을 때 쫙 긁는 이런 형태를 많이 하셔서 예, 두 개 이상은 이렇게 많이 하시는 걸로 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 셀을 해라 그러면 아무데나 찍고 에프오를 세 번 누르시면은 에프오 한 번이면 한 개 셀, 두 번 하고 방향키나 마우스로 끌기 하면 두 개 이상, 예, 에프오 세 번을 누르면 전체 셀이다. 요거 셀 블록을 설정을 해줘야 이런 작업들을 쉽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표 전체 굴림 커서를 찍고 예, 엔터를 쳐주세요. 변경을 하실 때는, 선택을 할 때는 괜찮은데 입력을 할 때는 십 포인트는 그냥 넘어가셔도 되겠고요. 예, 그리고 예, 처음에 쓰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거예요. 예, 양쪽 정렬이 돼 있으니까 요거까지도 초기화 좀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고요. 예, 그리고 천 단위 표시를 만약에 입력을 안 하시고 입력을 하셨다 그러면 울지 말고 예, 숫자만 이렇게 블록을 잡고 I자가 됐을 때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천 단위 자리점 넣기를 하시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시겠어요? 오타 없이 입력을 좀 해주시고요. 예, 빼겠다 그러시면은 이제 이렇게 해서 예, 자리점 빼기 하면 빠지니까 아시겠죠? 음. 그 다음에 정렬은 문자는 가운데 정렬하면 블록 잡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요. 됐죠? 예, 숫자는 여기까지 다 잡아버리세요. 합계까지 어차피 해줄 거니까 오른쪽 정렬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배경색이 눈에 보이는 건 파란색인데 원래 이게 노란색이에요. 나중에 이 노란색 범위를 차트 범위로 작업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블록을 잡고 단축키 칼라 C 예, 누르시면 세, 배경이 나오죠. 여기 가서 노랑으로 하고, 색이 없다 그러면 여기 있는 테마색을 눌러서 오피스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흰색은 기본으로 하셔야 나오고요. 빨간색이나 노란색 같은 파란색 같은 경우는 오피스로 놓으셔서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합계 기능을 계산을 해라 그러면은 예, 여기에 이렇게 나왔죠. 예. 별로 좋은 기능은 아닌데요. 블록을 잡고 여기까지 이렇게 예, 비어있는 곳까지 해주시고, I자가 됐을 때 이런 모양이 됐을 때 오른쪽 버튼 누르면 블록이 해제돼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I자가 됐을 때 오른쪽 버튼 눌러서 블록 계산식, 블록 합계하라면 합계, 평균하라면 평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선 모양을 해야 되니까 선 모양에서 같이 알려드릴게요. 예, 한 개의 셀은 에프오를 누르고 선 라인의 이니셜입니다. 영어로 L을 눌러주시면 예, 테두리가 나와요. 그래서 테두리에 가셔서 바깥쪽 테두리를 하시면 되고요. 대각선은 이리 오셔가지고 이거 보고 이걸 눌러주시면 됐죠? 그 다음에 전체를 아무 곳이나 찍고 에프오 세 번을 누르고 L을 눌러서 여기 바깥쪽에 있는 부분들을 다 두 줄로 해야 되거든요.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먼저 두 줄로 바꾸시고, 아, 대각선이네요. 죄송합니다. 두 줄로 바꾸시고 굵기는 디폴트 기본값 쓰시면 됩니다. 바깥쪽 하나, 둘, 셋, 네 번을 눌러 주셔도 되고 요걸 한 번에 눌러도 되겠습니다. 안쪽은 놔둬야 되니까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를 잡고 다시 L을 눌러서 아래쪽만 두 줄을 해주시면 되겠죠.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 있는 부분을 이제 한 줄로 맞춰야 되니까, 예, 블록을 잡으시고, 예, 에프오 한 번이에요. 컨트롤 누르시고 좌측 방향으로 방향키를 누르시면 너비가 이렇게 줄어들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애들을 이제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도 블록을 한번 에프오를 누르고 컨트롤 누르고 이렇게 하면 이제 잡고, 예, 조금 줄여주시고 얘 찍고 조금 늘려주시고, 이해 가시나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한번 여기를 잡고 컨트롤 누르고 아랫방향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좀 보기가 책처럼 좀 약간 벌어져서 좋았, 좋습니다. 그리고 합계도 좀 줄여주시려면 이제 줄여주시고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선 모양과 예, 전체적인 것을 맞추고, 마지막으로 캡션이 있죠. 캡션을 집어넣는 방법은 아무 곳이나 커서를 찍고요. 예, 제일 빠른 방법이에요. 입력에 캡션 넣기에서 위를 하고 오른쪽 정렬을 하셔야 됩니다. 예, 오른쪽 위로 하시면 안 돼요. 예, 오른쪽 위에 해버리면, 예, 이거 하면 캡션이 여기에 생깁니다. 빵점. 아시겠어요? 아무 곳이나 커서를 찍고, 커서를 안 찍으면 또 얘가 메뉴가 죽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커서를 표 안에다가 아무데나 찍고 입력에 제일 빠릅니다. 위를 해주시고 지우시고 쓰세요. 전기 자동차 엑스포 참가 현황 가로 열고 단위 땡땡 사 이게 컴마인가요? 명, 국 이렇게. 그리고 이제 오른쪽 정렬을 하시고 글꼴은 똑같이 굴림. 이거 빠뜨리면 감점이 큽니다. 그러니까 꼭 처음부터 바꿀 수가 없으니까 입력을 처음부터 해주셔도 괜찮은데요. 예, 편하게 좀 마지막으로 나와서 이제 순서대로 하다 보니까 자꾸 누락을 시키니까 요거 절대 잊어버리지 말고 여기다 적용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시면 이제 표 작업이 끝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수고하셨습니다.